CEO의 숨겨진 실험. 대기업 회장 박노인은 은퇴를 앞두고 마음속에 큰 고민이 있었다. 아들의 결혼이 다가왔는데 예비 며느리가 과연 진심으로 사람을 대할 줄 아는 사람인지 확신이 서지 않았던 것이다. 재산과 지위만 보고 접근한 것은 아닌지 마지막으로 시험해보고 싶었다. 그는 낡은 옷을 걸치고 머리를 헝클어트린 채 은행을 찾았다. 마치 길거리 노숙자처럼 보이는 차림이었다. 은행 안은 점심 무렵이라 손님이 많았고 사람들은 그를 힐끔거리며 피했다. 하지만 창구에 앉아있던 젊은 은행원, 바로 아들의 예비 신부가 될 여자는 달랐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다가와 어르신, 무엇을 도와드릴까? 하고 물었다. 다른 직원들이 꺼려하는 모습과는 대조적이었다. 박노인은 일부러 난처한 요구를 했다. 내 통장에 돈이 있는지 확인 좀 해주시오. 그를 잘 몰라서 그녀는 귀찮아하지 않고 차근차근 설명하며 도와주었다. 심지어 따뜻한 차까지 권하며 혹시 식사도 못하셨으면 근처 식당을 알려드릴게요 라며 진심 어린 배려를 보였다. 며칠 뒤 은행 본점 회의실에 그녀가 초대되었다. 그곳에서 그녀는 깜짝 놀랐다. 며칠 전 노숙자 차림으로 나타났던 노인이 바로 은행의 최대 주주이자 대기업 회장이었던 것이다. 박노인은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다. 나는 네가 우리 집안에 들어올 사람인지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싶었다네. 돈이나 지위가 아닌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마음을 보고 싶었지. 그날 네가 보여준 따뜻한 마음이 내 평생 가장 값진 재산이었네. 그녀는 눈시울이 붉어졌고 회장은 미소를 지으며 아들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한 가정의 미래가 한 사람의 진심으로 인해 따뜻하게 이어졌다.